지금 현재 이제 여론조사가 예민한 것은 오늘 내일까지 조사가 가능하죠?
2일까지입니다. 내일까지입니다. 예.
내일까지 조사 가능하고 발표는 이제 3일, 4일쯤 되겠습니다만은, 그러니까 조사할 수 있는 시간이 오늘 내일밖에는 없는 상황이죠.
예, 예. 그렇죠. 예,
그렇게 되면 조사 결과를 가지고 이제 깜깜이 선거로 들어가게 되는데, 요때에 아마 여론조사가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.
예.
내일하고 모레.
예, 예.
이제 그런 상황인데 지금 오늘 칸타코리아의 조사 결과가 너무나 격차가 큰 오차 범위를 훨씬 벗어나는 그 결과가 됐기 때문에 오늘 그 결과를 어떻게 보시는지 한번 우선 말씀해 주실까요?
많이 예. 예. 뭐 다른 여론조사는 뭐 예상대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.
네네.
이제 우리 시청자들께서 서울경제 여론조사 보고 깜짝 놀랐을 겁니다.
네네네.
뭐 거의 오늘 10% 차이가 났죠. 예.
10.1%. 네네.
예, 예. 근데 이제 서울경제 이 조사를 다른 여론조사 기관이랑 비교하면 안 됩니다.
네네네.
비교하면 안 되고요. 서울경제가 해왔던 여론조사를 비교해 보면 세 번 있었습니다.
네네.
2월 10일 날 한 번 있었고, 2월 20일 있었고, 3월 1일. 그러니까 열흘 간격으로 지금 서울경제에서 칸타코리아를 통해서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.
네네.
내가 요거를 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네.
2월 10일 날 윤석열 후보가 41.2%였습니다.
네.
2월 20일에는 41.3, 오늘 3월 1일에는 44.1%.
네네.
그러니까 지난주보다 약 2.8%가 상승했습니다.
네네. 네네.
이재명 후보는 10일 날 31.3, 20일 날 32.2, 3월 1일 날 오늘 34.1 이렇게 조사가 됐습니다.
음. 네. 네. 네네.
양쪽 후보들 조사를 보면요.
네네.
우리 보수 진영이 지금 결집을 하고 있고요.
네네.
진보 진영도 좀 결집 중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.
아. 네네.
지난주에 비해서 다 올랐거든요. 양 후보가요. 예.
네네.
그런데 지금 이제 없음 모르침을 보면 지난주에 14.7%였습니다.
네네.
예.
네네.
오늘 발표에서는 약 한 10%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약 4.7%가 감소됐습니다.
네네.
그러니까 이 감소분이 윤석열 후보 쪽으로 가고 이재명 후보 쪽으로도 일부 갔습니다.
네네.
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이재명 후보 쪽으로 간 게 없음 부르침보다도 심상정 후보 쪽에서 이재명 후보로 간 수치가 더 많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심상정 후보가 지난주에 2월 20일 날 3.3%였거든요.
네네.
근데 요번 주에는 2.0%였습니다. 그러니까
그게 이재명 쪽으로 갔겠군요.
근데 1.3%가 이재명 후보로 이동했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.
네네. 아, 네네.
보면.
음.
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윤석열 후보는 상승을 했고요. 우리 면접조사 방식에 의해서도.
네. 네네.
이재명 후보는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그게 없음 모르층보다도 심상정 후보 쪽에서 이동했다. 이렇게 해석이 되면 지금 진보층이 상당히 좀 누구를 찍을 건가에 대한 좀 약간 혼란에 빠져 있다.
네. 네.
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.
네네. 네네. 그래도 이 격차가 10% 이상 벌어지는 것은 대선 일주일 앞두고 보기에 따라서는 이 조사의 객관성이 있다면 대선이 거의 저물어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그 전에 그 과거의 선거에서 공식 선거전에 돌입하기 전에 우위에 있던 여론조사가 뒤집힌 경우가 한 번도 없었다면서요.
예. 예. 그렇죠. 예. 예. 예, 한 번도 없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우리가 공식 선거전이 지금 시작된 게 2월 15일인데 그때 15일경에 여론조사 분포가 어땠었나요?
15일이죠. 그때도 비슷했어요. 초접전 뭐 이런 형태입니다.
아,
예. 그때도 비슷한 분위기죠. 지금 그 상황, 그때도 뭐 여론조사 기관마다 다 이렇게 차이가 있겠지만 12월, 아까 2월 5일 여론조사들을 보면 지금 제가 도표를 보고 있는데요.
음, 네네,
뭐 비슷합니다. 한 ARS 조사에서는 우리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4%, 5% 이렇게 이기는 조사가 많이 나와 있고요.
음,
다 이기는 걸로 나와 있죠.
네네,
예. 그 뭐 면접조사 방식에서는 뭐 조선일보 칸타코리아 같은 경우는 5% 이기는 걸로 조사가 됐고요.
네네.
또 여론조사 기관 4사에서는 2월 17일 날 발표에서는 무려 9% 이기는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.
아, 오히려, 네네.
예, 예, 오히려. 그러니까 지금 이런 15일 그랑 지금 기준이랑 지금 흐름이 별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대래 윤석열 후보가 조금 안정적으로 좀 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
그러니까 그 15일 때 이기는 사람들이 대개 선거에서 이기게 된다. 그런 결론으로 보면 지금 뭐 별 무리 없이 승리에 대한 전망을 가질 수 있다.
아, 그러면 예.
이렇게 볼 수 있고요.
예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관건이 이제 이슈인데요.
지- 네.
예, 이제 보통 역대 선거를 쭉 지켜보면 선거 기간 중에 일어나는 이슈는 크게 이제 지지율 변동이 그렇게 변동이 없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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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 일주일 남아 있는데 나올 수 있는 이슈는 거의 없거든요, 이제.
아, 다 나와 있는 것들, 뭐 네거티브 이런 것들이 큰 영향을 주지 못한다 그런 말씀이네요.
그렇죠. 이제 양쪽 다 나올 거 다 나왔죠.
그럼 지금 현재 이 지지율 격차를 더 벌이고 승리를 완전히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동안은 이제 대중적으로는 후보 단일화를 얘기했던 건데, 근데 후보 단일화가 결렬이 된 상황이고요.
예, 이제 후보 단일화 이슈도 이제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.
그래, 오히려 하는 거나 안 하는 거나 큰 차이는 없죠.
예, 예, 없어요.
예.
예, 그 대래,
그러나 이제 기본으로 볼 때는 그래도 해야 된다는 그 여론이 압도적으로 높긴 한데, 그런데 이제 하여튼 그 실효는 좀 불확실해져 있고요.
예, 예, 이제 후보 단일화 문제도 지금 뭐 윤석열 후보 쪽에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안철수 후보 쪽에서 공을 받은 단계거든요.
그, 음, 음,
왜 그러냐면 윤석열 후보는 뭐 계속 그쪽에서 여러 문을 열어놨지 않습니까?
음, 음.
지금도 열어놓고 이렇게 있고요.
네네. 음.
근데 안철수 후보가 100% 국민 여론조사에 의한 그 후보 단일화를 계속 주장한다면 그거는 별 의미가 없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뭐 이제는 만약에 후보 단일화를 한다면 안철수 후보가 통 크게 사퇴하고 지지선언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
음.
예.
그렇죠, 그렇죠. 이제 그거 만나게 된다면 그렇게 될 텐데, 그렇게 될 경우에는 뭐 나쁜 건 아니죠, 지금.
예. 예. 만나면 그 얘기밖에 없죠. 아, 그러면 뭐,
그리고 또 오히려 그 시너지를 가져올 수가 있으니까.
예, 그렇죠. 예를 들면 이제 안철수 후보 지지율이 지금 평균 8%라고 그러면 거기서 갖고 올 수 있는 게 최소한 5%는 갖고 오죠.
네.
예.
네네. 네. 그러면 승리를 결정지을 수 있으니까요.
3%는 뭐, 아, 그러면, 예. 그래서 어떻든 끝까지 후보 단일화의 어떤 그 끈을 놓으면 안 되겠지만, 이제 무슨 협상을 한다든가 뭐 이거는 안 되고요.
음, 음.
국민들이 필요해야 합니다. 상당히, 예, 국민들이 필요하니까 안철수 후보가 결단을 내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
그래, 그렇습니다. 네. 네네.
이 시점에서.
네네. 네, 그 이제 단일화 문제는 뭐 아주 식상해 있고 우리 시청자들도 지금 지루해하고 있으니까 그건 뭐 되면 좋은 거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거기에 목을 맬 수 있는 단계가 아니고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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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목을 맬 필요, 후보 측에서 목을 맬 필요는 없습니다.
예, 그 결렬된 상태에서 지지율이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으니까요.
예. 예, 예. 이게 다 반영된 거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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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서울경제 칸타코리아 여론조사는 이미 후보 단일화 이 문제가 다 결렬이 됐고, 다, 예, 포함됐고, 더군다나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올라갔지 않습니까, 대래.
맞습니다. 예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우리 지지자들의 위기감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죠. 이제 위기감과 응집력이 이제 반영됐고요.
네네네. 네네. 네네.
이제 우리 윤석열 후보 쪽에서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이제 조금 영남권이 조금 지지율이 생각보다 조금 못 미칩니다.
낮으니까.
예, 그쪽을 이제 집중 공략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네네네.
근데 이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여기서 안철수 후보에게 계속 이제 또 후보 단일화 목을 매면 영남권에서 표가 안 올라옵니다.
음,
예.
오히려. 네네.
예, 오히려 안 올라옵니다. 왜 안철수 후보는 뭐 어저께 가서 광주 가서 사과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?
네네.
예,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우리 영남권에서는 또 이게 안 좋게 보죠. 그러니까 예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이 뭐야 구도 관리와 우리 지지층 관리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네네. 네. 네네. 음, 네네. 하여튼 오늘 감사하고요.
예.
또 이런 지금 예민한 때이기 때문에 대선까지 계속 여론조사 결과나 분석이나 또 실질적으로 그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 고맙습니다. 네네.
예, 의원님 수고하세요.
네. 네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.
예.
우리 전영준 푸른닷컴 대표이신데 여론조사에 아주 일가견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.